안녕하세요. 닥터두기입니다. 오늘은 화재감식평가기사 실기 정답이 길어서 잘 안 외워지는 문제를 정리해봤습니다. 해설서 어, 정답을 보면은 어, 너무 장황해서 좀 잘 안 외워지는 경우가 많은데 어, 살짝 그 나름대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출퇴근 시간에 어, 들으면서 공부하시라고 두 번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Flashover의 정의를 쓰시오. 실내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 화염이 확산되면서 화염에서 발생한 복사열에 의해 내장재나 가구 등이 인화점에 이르고 가연성 가스가 축적되면서 실내 전체가 한순간에 폭발적으로 화염에 휩싸이는 현상. Flashover의 정의를 쓰시오. 실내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 화염이 확산되면서 화염에서 발생한 복사열에 의해 내장재나 가구 등이 인화점에 이르고 가연성 가스, 가스가 축적되면서 실내 전체가 한순간에 폭발적으로 화염에 휩싸이는 현상. 구획실 가운데 건조기가 있고 우측에 종이박스, 좌측에 수납함 목재가 있다. 좌측 목재 수납함은 반소, 우측은 종이박스는 상부 겉만 탄화되었다. 화재가 발생한 이유를 추론하시오. 주어진 조건에서 발화원이 될 만한 것은 건조기뿐이다. 건조기 사용 후 전원을 끄지 않고 조작 스위치를 사용 상태로 장시간 방치, 축열에 의한 과열로 출화, 좌측 목재 수납함에 최초 착화 발화되고 환기와 대류를 무시하는 조건에 의해 목재 수납함이 반소되는 시점에 산소 부족으로 연소가 그쳤을 것으로 추정되고, 이 과정에서 종이박스 상부는 유염화재의 복사열에 의해 겉만 탄화된 것으로 추정된다. 다시, 주어진 조건에서 발화원이 될 만한 것은 건조기뿐이다. 건조기 사용 후 전원을 끄지 않고 조작 스위치를 사용 상태로 장시간 방치, 축열에 의한 과열로 출화, 좌측 목재 수납함에 최초 착화 발화되고 환기와 대류를 무시하는 조건에 의해 목재 수납함이 반소되는 시점에 산소 부족으로 연소가 그쳤을 것으로 추정되고, 이 과정에서 종이박스 상부는 유염화재의 복사열에 의해 겉만 탄화된 것으로 추정된다.
대류의 열전달 원리를 쓰시오. 공기 등 유체가 공기 등 유체에 열을 가하면 팽창하고 가볍게 되어 상승하게 된다. 그 빈자리에 차가운 유체가 들어오고 이 차가운 유체에 다시 열이 전달되어 따뜻해지면서 계속적으로 상승 이동하게 된다. 이런 방식으로 열이 다른 곳으로 전달되는 현상을 대류라고 한다. 대류의 열전달 원리를 쓰시오. 공기 등 유체에 열을 가하면 팽창하고 가볍게 되어 상승하게 된다. 그 빈자리에 차가운 유체가 들어오고 이 차가운 유체에 다시 열이 전달되어 따뜻해지면서 계속적으로 상승 이동하게 된다. 이런 방식으로 열이 다른 곳으로 전달되는 현상을 대류라고 한다. 형광등 기구에 의한 화재는 안전기에 관계된 것이 대부분이다. 특히 안전기 내 권선 코일에서 링 회로가 형성되어 국부 발열하여 출화되었을 때 화재 원인과 이유를 쓰시오. 원인은 절연 열화, 이유는 권선 코일에 절연 열화된 선관에서 접촉하여 코일의 일부가 전체에서 분리되어 링 회로를 형성하면 큰 전류가 이 부분에 흘러 국부 발열하여 출화하기 때문이다. 다시 권선 코일에 절연 열화된 선관에서 접촉하여 코일의 일부가 전체에서 분리되어 링 회로를 형성하면 큰 전류가 이 부분에 흘러 국부 발열하여 출화하기 때문이다. 도넛 패턴이 발생하는 과정을 설명하시오. 가연성 액체가 웅덩이처럼 고여있는 경우 발생하는 패턴으로 얕은 곳에서는 화염이 바닥이나 바닥재를 탄화시키는 반면 깊은 중심부는 액체가 증발하면서 증발 잠열에 의해 웅덩이 중심부를 냉각시키는 현상 때문에 발생한다. 도넛 패턴 발생 과정을 설명하시오. 가연성 액체가 웅, 웅덩이처럼 고여있는 경우 발생하는 패턴으로 얕은 곳에서는 화염이 바닥이나 바닥재를 탄화시키는 반면 깊은 중심부는 액체가 증발하면서 증발, 증발 잠열에 의해 웅덩이 중심부를 냉각시키는 현상 때문에 발생한다. 밀집되어 있는 주거지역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인접한 건물이 전소되고 그림과 같은 합선 흔적이 존재하였다. 그림에서 발화 지점이 어디인지와 그 근거를 설명하시오. 발화 지점 A 건물 일 번 방.
조건에서 발화 지점은 A 건물 일 번 방 또는 B 건물 일 번 방이다. 먼저 B 건물 일 번 방에서 일 차 단락으로 최초 발화 후 전원이 차단되었다면 연소는 B 건물 일 번 방 창문을 통해 인접한 A 건물 이 번 방으로 진행된다. A 건물의 이 번 방에서 일 차 단락으로 발화 후 전원이 차단되고 A 건물 일 번 방에서는 단락선이 없어야 하지만 발견되었다. 따라서 B 건물 일 번 방이 발화 지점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다. 그러나 반대로 A 건물 일 번 방에서 일 차 단락으로 최초 발화 후 전원이 차단되었다면 연소는 A 건물 일 번 방, A 건물 이 번 방, A 건물 이 번 방 창문, B 건물 일 번 방 창문, B 건물 일 번 방으로 진행된다. 여기서 B 건물 일 번 방에서 일 차 단락선이 발견된 것으로 보아 A 건물 일 번 방이 최초 발화 지점이라고 추론할 수 있다. 다시 조건에서 발화 지점은 A 건물 일 번 방 또는 B 건물 일 번 방이다. 먼저 B 건물 일 번 방에서 일 차 단락으로 최초 발화 후 전원이 차단되었다면 연소는 B 건물 일 번 방 창문을 통해 인접한 A 건물 이 번 방으로 진행된다. A 건물의 이 번 방에서 일 차 단락이 발화 후 전원이 차단되고 A 건물 일 번 방에서는 단락선이 없어야 하지만 발견되었다. 따라서 B 건물 일 번 방이 발화 지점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다. 그러나 반대로 A 건물의 일 번 방에서 일 차 단락으로 최초 발화 후 전원이 차단되었다면 연소는 A 건물 일 번 방, A 건물 이 번 방, A 건물 이 번 방 창문, B 건물 일 번 방 창문, B 건물 일 번 방으로 진행된다. 여기서 B 건물 일 번 방에서 일 차 단락선이 발견된 것으로 보아 A 건물 일 번 방이 최초 발화 지점이라고 추론할 수 있다. 비오는 날 소목이용 건초와 생석회를 저장하는 농촌의 비닐하우스에 화재가 발생하였는데 조사 결과 하우스 내에는 전기시설이 전혀 없으며 방화의 가능성도 없었다. 다만 생석회에 빗물이 침투된 흔적이 발견되었다. 감식 요령에 대해 약술하시오. 생석회가 물과 만나면 백색 분말인 수산화 칼슘이 된다. 이는 강알칼리성이기 때문에 리트머스 시험지로 피에이치를 측정하여 확인한다. 다시 생석회가 물과 만나면 백색 분말인 수산화 칼슘이 된다. 이는 강알칼리성이기 때문에 리트머스 시험지로 피에이치를 측정하여 확인한다.
화재 현장에서 수집한 증거물에서 식별되는 조건을 참고하여 물음에 답하시오. 공급 전원은 단상 이백이십 볼트이다. 화재 현장에서 연소되지 않은 부분의 배선 검사 결과 전선 피복 외측에 비해 내측이 심한 열변형이 식별되었다. 전선 피복 외측에 비해 내측이 심하게 열변형된 원인을 쓰시오. 전선 절연물의 최대 허용 전류 아이맥스 및 최고 허용 온도 티엑스가 초과되고 전선 도체가 발열되어 전선 피복 내측의 열변형 및 탄화가 발생했기 때문이다. 다시 전선 절연물의 최대 허용 전류 아이맥스 및 최고 허용 온도 티맥스가 초과되고 전선 도체가 발열되어 전선 피복 내측의 열변형과 탄화가 발생했기 때문이다. 조건에서 세 곳 X가 표시된 부분에서 단락이 식별된 경우 조건과 그림을 참고하여 최초의 단락 지점과 그 이유를 쓰시오. 최초의 단락 지점은 TV 부하 측, B 부하 TV 노트북의 전기를 소비하는 쪽에 가까운 쪽이 발화 계수 측이므로 먼저 이구 콘센트 말단에 접속되어 있는 티비에서 최초 단락이 일어나 발화되고 그 다음 노트북 부하 측에서 단락이 일어난 후 전원 측에서 단락이 일어난 것이다. 그 이유는 멀티 콘센트에 가까운 곳에 접속한 노트북 부하 측에서 먼저 발화하였다면 TV 부하 측에서는 단락흔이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이다. 다시 부하 TV 노트북의 전기를 소비하는 쪽에 가까운 쪽이 발화 계수 측이므로 먼저 이구 콘센트 말단에 접속되어 있는 티비에서 최초 단락이 일어나 발화되고 그 다음 컴퓨터 부하 측에서 단락이 일어난 후 전원 측에서 단락이 일어난 것이다. 그 이유는 멀티 콘센트에 가까운 곳에 접속한 노트북 부하 측에서 먼저 발화하였다면 TV 부하 측에서는 단락흔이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이다. 모래시계 패턴을 설명하시오. V 형태와 같은 형상의 고온 가스구역과 그 밑바닥에 존재하는 화염구역으로 구성된다. 모래시계 패턴을 설명하시오. V 형태와 같은 형상의 고온 가스구역과 그 밑바닥에 존재하는 화염구역으로 구성된다.
U자형 패턴을 설명하시오. 날카롭게 각이 진 V 형태와 유사하지만 완만한 곡선을 유지하는 형태이다. U자형 패턴을 설명하시오. 날카롭게 각이 진 V 형태와 유사하지만 완만한 곡선을 유지하는 형태이다. 끝이 잘린 원추 패턴을 설명하시오. 세로 방향의 수평면과 수직면의 둘 이상의 이차원 형태의 결합으로 삼 차원 특성을 지닌다. 끝이 잘린 원추 패턴을 설명하시오. 세로 방향의 수평면과 수직면의 둘 이상의 이차원 형태의 결합으로 삼 차원 특성을 지닌다. 역브이 패턴, 상부보다는 밑바닥이 넓은 삼각형 형태. 고온 인화성 또는 가연성 액체나 천연가스 등의 휘발성 연료와 관련 있음. 역브이 패턴, 상부보다는 밑바닥이 넓은 삼각형 형태. 고온 인화성 또는 가연성 액체나 천연가스 등의 휘발성 연료와 관련 있음. 중성대의 정의. 실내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연소열에 의해 부력이 발생하고 실의 상부는 실외보다 압력이 높고 하부는 압력이 낮다. 따라서 그 사이 어느 높이에는 실내와 실외의 압력이 같아지는 경계가 형성되는데 그 면을 중성대라 한다. 중성대의 정의. 실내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연소열에 의해 부력이 발생하고 실의 상부는 실외보다 압력이 높고 하부는 압력이 낮다. 따라서 그 사이 어느 높이에는 실내와 실외의 압력이 같아지는 경계가 형성되는데 그 면을 중성대라 한다. 스플래시 패턴을 설명하시오. 가연성 액체가 쏟아지면서 주변으로 튀거나 연소되면서 발생하는 열에 의해 스스로 가열되어 액면에서 끓으면 주변으로 튄 액체가 포어 패턴의 미연소 부분에서 국부적으로 점처럼 연소된 화재 형태. 스플래시 패턴을 설명하시오. 가연성 액체가 쏟아지면서 주변으로 튀거나 연소되면서 발생하는 열에 의해 스스로 가열되어 액면에서 끓으면 주변으로 튄 액체가 포어 패턴의 미연소 부분에서 국부적으로 점처럼 연소된 화재 형태. 전기적 원인에 의한 화재에서 일 차 용융흔의 특징을 쓰시오. 화재 원인이 되는 단락흔으로 형상이 구형이고 광택이 있으며 매끄러우며 일반적으로 탄소가 검출되지 않는다. 일 차 용융흔. 화재 원인이 되는 단락흔으로 형상이 구형이고 광택이 있으며 매끄러우며 일반적으로 탄소가 검출되지 않는다.
이 차 역류흔 특징을 쓰시오. 화재열에, 화재열로 통전 중인 전선 피복 등의 손실에 의한 단락흔으로 형상이 구형이 아니거나 광택이 없고 매끄럽지 않은 경우가 많으며 탄소가 일반적으로 검출된다. 이 차 역류흔, 화재열로 통전 중인 전선 피복 등의 손실에 의한 단락흔으로 형상이 구형이 아니거나 광택이 없고 매끄럽지 않은 경우가 많으며 탄소가 일반적으로 검출된다. 증거물에 대한 유의사항에 따르면 증거물의 수집, 보관, 이동 등에 대한 취급 방법은 증거물이 법정에 제출되는 경우에 증거로서의 가치를 상실하지 않도록 적법한 절차와 수단에 의해 획득할 수 있도록 준수해야 하는 세 가지를 쓰시오. 원본에 대해 원칙을 가지고 최소 장비로 신뢰, 진정, 무결하게 증거물을 취급해야 법원의 법정에 제출된다. 원본. 최종적으로 법정에 제출되는 화재 증거물의 원본성이 보장되어야 된다. 원칙. 관련 법규 및 지침에 규정된 일반적인 원칙과 절차를 준수한다. 최소. 화재 조사에 필요한 증거 수집은 화재 피해자의 피해를 최소화하도록 하여야 한다. 장비, 신뢰. 화재 증거물을 획득할 때에는 증거물의 오염, 훼손, 변형되지 않도록 적절한 장비를 사용해야 하며 방법의 신뢰성이 유지되어야 한다. 진정 무결. 화재 증거물은 기술적, 절차적 수단을 통해 진정성, 무결성이 보존되어야 한다. 원본에 대해 원칙을 가지고 최소 장비로 신뢰, 진정, 무결하게 증거물을 취급해야 법정에 제출된다. 원본. 최종적으로 법정에 제출되는 화재 증거물의 원본성이 보장되어야 한다. 원칙. 관련 법규 및 지침에 규정된 일반적인 원칙과 절차를 준수한다. 최소. 화재 조사에 필요한 증거 수집은 화재 피해자의 피해를 최소화하도록 하여야 한다. 장비 신뢰. 화재 증거물을 획득할 때에는 증거물의 오염, 훼손, 변형되지 않도록 적절한 장비를 사용해야 하며 방법의 신뢰성이 유지되어야 한다. 진정 무결. 화재 증거물은 기술적, 절차적 수단을 통해 진정성과 무결성이 보존되어야 한다. 다음 화재 현장의 개구부의 위쪽을 중심으로 벽, 천장이 소산되어 있다. 물음에 답하시오. 연소의 진행 방향은 C, A, B.
일과 같이 연소가 진행된 이유를 설명하시오. 방 C에서 발화한 화재는 개구부가 개방된 상태에서 방 C 천장에서 충만된 연기와 열기 등 고온가스층은 천장에서 하부로 하강하고 문을 통하여 밖으로 연쇄가 진행되면서 문 양쪽 대각선으로 연소가 상승하는 패턴을 나타내고 있다. A가 B보다 탄화 정도가 심한 것으로 보아 방 C에서 발화하여 A, B로 화재가 진행된 것으로 추정된다. 금속 나트륨 화재의 연소 특성. 과수흰, 피강자, 물반 환격, 과산화나트륨과 수산화나트륨의 흰 연기, 피부 등 강한 자극, 물 반응 시 황색 불꽃 격렬하게 팀. 연소 시에는 강한 자극성 물질인 과산화나트륨과 수산화나트륨의 흰 연기를 발생시킨다. 흰 연기는 피부, 코, 인후를 강하게 자극한다. 물과의 반응 시에는 황색 불꽃을 내며 격렬하게 튀든지 톡톡 튀는 상태를 나타낸다. 과수흰, 피강자, 물반 환격, 과산화나트륨과 수산화나트륨의 흰 연기, 피부 등 강한 자극, 물 반응 시 황색 불꽃 격렬하게 튀임. 연소 시에는 강한 자극성 물질인 과산나트륨과 수산화나트륨의 흰 연기를 발생시킨다. 흰 연기는 피부, 코, 인후를 강하게 자극한다. 물과의 반응 시에는 황색 불꽃을 내며 격렬하게 튀든지 톡톡 튀는 상태를 나타낸다. 금속 나트륨 화재 감식 요령. 리피강, 끈백수, 조목황. 리트머스 시험지 pH 미터 강 알칼리성, 끈적끈적한 백색의 수산화나트륨, 초기 목격자 황색 불꽃. 화재 장소 근처에 남은 물을 리트머스 시험지 pH 미터 등을 사용하여 조사하면 강 알칼리성을 나타낸다. 표면이 끈적한 백색의 수산화나트륨이 부착되어 있는지 확인한다. 화재 발생 초기 목격자로부터 황색 불꽃이었는지 색깔을 탐문한다. 리피강, 끈백수, 조목황. 리트머스 시험지 pH 미터 강 알칼리성, 끈적끈적한 백색의 수산화나트륨, 초기 목격자 황색 불꽃. 화재 장소 근처에 남은 물을 리트머스 시험지 pH 등을 사용하여 조사하면 강 알칼리성을 나타낸다. 표면이 끈적한 백수에 수산화나트륨이 부착되어 있는지 본다. 화재 발생 초기 목격자로부터 황색 불꽃이, 불꽃이었는지 색깔을 탐문한다.
연소 촉진제의 정의는 점화시키거나 화재의 성장 또는 확산 속도를 증가시키기 위해 사용되는 연료 또는 산화제로서 보통 가연성 액체인 경우가 많다. 연소 촉진제의 정의는 점화시키거나 화재의 성장 또는 확산 속도를 증가시키기 위해 사용되는 연료 또는 산화제로서 보통 가연성 액체인 경우가 많다.